그래, 나는 내 약점을 알아. 에서 시작하면 일어나는 일들, 이렇게 제목을 정했는데요. 이거 뭐 저 혼자 제목을 정한 건 아니고요. 이게 이미 정신분석이나 심리학에 보면은 약점을 먼저 알고 하자 뭐 이런 내용들이 나와, 많이 나와 있어서 거기서 이제 아, 그럼 요 제목으로 해야 되겠다 하고 이제 그 한 줄을 이렇게 제목으로 좀 정해서 가져온 건데요. 여러분은 어떠신가요? 여러분의 약점에 대해서 누군가 얘기를 하면 어, 그래. 뭐 그럴 수도 있지 이러시나요? 아니면 왜? 라고 얘기하시나요? <laughs> 그러니까 어, 그래. 난 내 약점을 알아. 에서 시작하면 일어나는 일들 중에 첫 번째는 상대방이 어, 나에 대해서 어, 저 사람은 자기에 대해서 잘 이해하고 있구나. 영은주 선생님 들어오셨네요. 감사합니다. 어, 저 사람은 자기가 저렇게 약하다고 생각하고 있구나. 어, 저 부분에 대해서 그러니까 건드릴 필요가 없다 라고 생각하거나 아니면 어, 저 사람은 자기 관리가 좀 확실한 사람이구나. 그래, 저 사람처럼 뭐 약점을 나도 좀 인정하고 들어가는 게 어, 쿨하고 뭔가 대화할 때 걸림도 없고 이게 좋으네 라고 이제 상대방에게 도움까지 줄 수 있는 여러 가지 장점이 많이 있겠죠. 근데 내가 내 약점을 자꾸 가리려고 하면 상대방은 자꾸 뭔데? 뭔데? 그래서 관음증이라는 게 있잖아요. 이렇게 뭔가 가려져 있는 걸 자꾸 보고 싶어 하는 거예요. 근데 그런 거를 자꾸 이렇게 어, 최문정 선생님 들어오셨네요. 그 막 이렇게 뭔가 상대방이 그 약점을 더 집중해서 마치 그 현미경으로 보듯 섬세하게 봐서 어떻게든 이렇게 긁어내게 만드는 그런 효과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뭔가 내가 내 약점에 대해서 먼저 쿨하게 인정하는데 그걸 굳이 말할 필요도 없고 그걸 굳이 뭐 이렇게 표현할 필요도 없고요. 그냥 자연스럽게 내 약점에 대해서는 그냥 받아들이고 일을 시작하게 되면 첫 번째로 어, 상대방이 나를 믿게 됩니다. 라는, 그리고 자기 관리가 확실한 사람이라고 생각하게 되실 거예요. 라는 게 첫 번째고요. 두 번째는 그렇게 약점에 대해서 정확하게 딱 인정하고 들어가면 내가 긴장하지 않아요. 그리고 내가 스트레스를 안 받으니까 내가 할 수 있는 일에 아주 몰입해서 집중할 수 있는 힘을 갖게 되잖아요. 그러니까 이것 또한 중요한 포인트가 될 것 같아요. 어, 그래. 내가 이걸 해야지 라고 생각하면서 거기에 포커스가 맞춰지지, 내 약점을 가리기 위해서 이걸 딴 사람이 알면 어떡하지? 딴 사람이 나 이걸 건드리면 나 이거 못 참는데? 라는 생각을 하게 되지 않는다는 거죠. 그래서 내가 어, 그래 라고 생각하면서 내 약점을 받아들였을 때 내가 나를 보호할 수 있고 내가 나를 발전시킬 수 있는 아주 좋은 긍정적인 면도 있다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러면은 약점을 우선은 내가 인정하고 받아들이기 위해서는 첫 번째로는 나에 대해서 아주 섬세하게 잘 나누어서 볼 수 있어야 될 것 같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약점인지 아니면은 약점이 아닌지조차 모르는 거는 이게 문제가 있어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이런 경우는 내가 이게 약점이 아니라고 생각할 수 있어요. 아, 난 좀 외모가 되지. 아, 근데 특히 난 좀 눈이 예쁜 것 같아. 아, 저 눈이 좀 잘 작아가지고 안 보이죠? <laughs> 눈이, 난 눈이 좀 동그랗고 이뻐. 아, 난 콧대가 좀 날씬하고 이뻐. 날카롭고 이뻐. 어, 내 앵두 같은 입술 뭐 이런다거나 아니면 나 허리가 잘록해 뭐 이렇게 한다거나 어, 난 다리가 늘씬해 뭐 이런 어떤 외모적인 거에 우선은 내가 좀 어떤 자부심이나 자만심이나 프라이드가 있다고 한번 생각해 볼게요. 그러면 그거는 약점이 돼요. 어, 왜 그럴까요? <laughs> 패티김 선생님이 워낙 이렇게 glamorous하고 그때는 나이, 그때 나이로서는 가질 수 없는 정말 우아하고 아름다운 몸매를 가지셨었잖아요. 근데 육십인가 넘으셔서 나는 칠십 넘어서는 절대 화면 앞에 안 서겠다. 내가 지금 이렇게 화려하고 아름다운 모습, 이렇게 매력적인 모습을 보여줄 수 있을 때까지만 무대에 서겠다 이러셨는데 좀 실망했어요. 그게 약점이었던 거죠. 아, 난 이렇게 우아하고 아름다우니까 나이가 들면 이건 사라지는 건데 내가 그렇게, 그러니까 나이 드는 걸 스스로가 추하다고 착각하셨던 거예요. 그래서 구십이 세가 된 어떤 모델도 있으시잖아요. 우리나라에도 이렇게 쇼커트 하시고 되게 유명한 분 계시던데요. 그러니까 그게 나이가 드는 게 죄도 아니고 나이가 드는 게 약점도 아니고 오히려 장점이 될 수 있는데 패티김 선생님이 약간 그런 시기가 있으셨나 봐요. 그래서 저희한테 저도 이제 좀 많이 배우게 된 거예요. 아, 저게 약점이 될 수가 있네. 그래서 스와미 라마께서는 자부심도 갖지 말고 자만심도 갖지 말아라. 그래서 요가에서는 자부심과 자만심은 나를 나락으로 떨어뜨리게 한다고 해요. 예를 들면 어, 나는 좀 외모가 이런 부분에서 아름다워, 예뻐 라고 생각하는 자부심과 자만심은 약점이 될 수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누군가가 나보다 더 예쁜 눈과 더 예쁜 코와 더 예쁜 입과 더 늘씬한 키와 더 잘록한 허리와 더 아름다운 라인을 그릴 수도 있잖아요. 더 아름다운 피부, 더 아름다운 머릿결을 가진 사람이 누군가가 또 있을 수 있죠. 근데 그 기준이라는 건 소크라테스도 없다라고 하셨거든요. 근데 그 기준을 <laughs> 세우니까 이게 뜬구름이잖아요. 기준이 없는 걸 기준이라고 잡으면서 거기에 아름다운 미적인 걸 맞추려고 하니까 그 아름다운 미라는 건 없는 건데요. 얼마나 괴롭겠어요. 근데 누군가가 그거를, 그러니까 나를 칭찬하지 않는 걸 떠나서 나랑 같이 가는 누군가가 나는 얘가 그렇게 나보다 특별하지 않다고 생각하는데 막 칭찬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어, 넌 어떻게 이렇게 아름다운 외모와 아름다운 어, 각선미 좀 봐. 뭐 이러면서 이제 어, 피부도 예쁘고 내가 볼 땐 나보다 좀 아닌데 이러면 이게 내 약점이 돼버리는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 화가 나요. 시기 질투도 일어나요. 그리고 짜증도 일어나고 미움도 생겨요. 그 사람이 밉기도 하죠. 그리고 어때요? 의심하기까지 해요. 진짜야? 나 들으라고 하는 소리야? 부정적인 감정이 한꺼번에 막 몰려오는 거예요. 폭류하는 거죠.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되냐? 그냥 주저앉게 되고 만사가 행복해지지 않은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그거를 넓게 보면 이렇게 어떤 사람은 돈에 대한 약점이 있을 수 있겠죠. 돈이 조금 부-, 없으면 막 불편하기도 하고 돈이 좀 많아지면 프라이드를 세우기도 하고 근데 나보다 더 돈 많은 사람을 보면 그러면 또 이제 자괴감을 느끼기도 하고 삶은 항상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데 돈에 대한 거, 학식에 대한 거, 학력에 대한 거, 뭐 이런 것들에 대한 프라이드와 자만심이 있으면 자부심이 있다. 그러면 그거는 나락으로 떨어질 수밖에 없어요. 그거는 나의 약점이 되어버리는 거죠. 그래서 제 친구가 가끔 그런 얘기를 해요. 어, 정혜야, 내 친구 중에 결혼하는 그렇게 남편이 좋아한대 자기를 막 그래요. 그래서 그거 백 퍼센트 사이 안 좋아. 이렇게 얘기하면 또 저는 이제 보지도 않았고 아니야. 근데 그 친구 그렇게 얘기해서 알지도 못하는 친구인데 그렇게 얘기하는 건 그렇게 막 자기가 얘기를 한다는 건 이미 그쪽에게 약점이 있는 거예요. 남편하고 사이가 안 좋고 남편이 나를 무시한다거나 내가 사랑을 못 받고 있다고 느끼니까 그거를 말로써 풀고 다른 사람에게 내 약점을 가리기 위해서 말로 먼저 막 덮어버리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막 이만큼의 벽을 만들어버리는 거예요. 그렇다고 그 진실이 드러나지 않냐? 진실은 드러나게 돼요. 냄새로 그리고 향기로, 어, 향기가 냄새죠. <laughs> 그리고 빛으로 다 드러나게 돼요. 그 움직임으로, 파동과 울림으로 다 드러나게 되거든요. 그러니까 그거를 가리려고 해서도 안 되겠죠. 그러니까 그냥 쿨하게 인정하는 거예요. 저한테 많이 물어보세요. 요가 하셨으니까 화내지 않겠네요. 아니요. 이제 요즘 운전하니까 택시 안 타는데 택시를 탔을 때 그렇게 택시 아저씨들하고 싸워요. 우리 선생님들은 몇 번 보셨을 텐데 딱 정색을 하고 돌아가지 마세요. 빨리 가주세요. 왜 이리 가세요? 막 이러면서 <laughs> 막 도는 거에 대해서 못 참아 하는 거예요. 시간이 막 낭비되고 앞에서 코 베어가는 그런 느낌인 거예요. 저 아침에 오면서도 택시 기사님하고 싸웠는데요. 뭐 이런 얘기를 하기도 해요. 그러니까 그러면 더 이상 이제 할 말이 없는, 요가를 그렇게 오래 했는데도 왜 감정이 화가 나세요? 그러면 아, 그럼요. 제가 사람인데 로버트가 아니잖아요. 부처님도 깨닫고 나서도 감정이 오는 걸 봤다고 하셨는데 제가 무슨 더 특별한 방법이 있어서 감정에 휘둘리지 않는다고 감히 얘기할까요? 라고 얘기를 해요. 어, 그리고 또 요가하는 사람들 안 아프잖아요. 아니요, 저는 로보트가 아니기 때문에 허리도 지금 너무 안 좋고 무릎도 안 좋고 뭐 리듬 체조하면서 관절이 제대로라는 건 선수 생활을 제대로 안 한 거거든요. 그러니까 선수 생활을 했다는 건 이미 뼈마디에 이상이 생겼다. 이걸 그냥 안고 가는 거예요. 근데 제가 리듬 체조 선수했는데 아프지 않으시죠? 라고 물어보는 건 그건 문제가 있어요. 아프지 않을 수가 없어요. <laughs> 그러면 아니요. 척추도 아프고 허리도 아프고 그래서 제가 요가에 허리에 특화되어 있습니다. 뭐 이런 얘기 하거든요. 어, 요가하면 살 빠지죠. 저를 보세요. 허리가 삼십 넘는 것 같은데요. <laughs> 막 이렇게 얘기하면 아, 나이가 들면서 오십 넘으면서 막 이게 호르몬 순환에 문제가 있고 허리가 그렇게 안 좋으면 이게 배가 나오거든요. 근데 어, 뭐 저는 뭐 이래서 저래서 뭐, 뭐 이러면서 이 배를 가리려고 하고 뭐 이렇게 하면 그 약점이 돼버리는 거예요. 그냥 나이가 들면서 몸의 변화는 이렇게 되고 요가를 이렇게 했어도 허리가 안 좋고 호르몬 순환이 안 좋으면 배가 나올 수밖에 없구나. 많은 양을 먹지 않아도 이게 체중이 드러날 수밖에 없구나. 이걸 가르쳐 주는 게 훨씬 더 맞지 않나요? 사람이 로봇도 아닌데 어떻게 각에 맞춰서 딱딱 살 수가 있겠어요. 그러니까 어, 어떻게 보면은 약점을 가린다는 건 나는 인간이 아니에요. 나는 에이아이예요. 나는 로봇이에요. 라고 얘기하는 건데 그거는 불가능해요. 그러면 사람들은 긁어보고 싶고 찔러보고 싶고 에이 아닌데 라고 하고 싶거든요. 그러면 내가 나에 대한 스트레스를 더 만들어가는 수밖에는 없어요. 그래서 그냥 올해를 마감하고 내년을 이제 이십사 년 시작하면서 그래, 나의 약점은 이거야. 내가 갖고 있는 나의 어떤 난 이것이 특화돼 있어. 특별해 라고 하는 그것이 나의 약점이 될 수가 있구나. 아, 그거는 이럴 수 있겠구나 하는 걸 그냥 받아들이고 가자 라고 이제 지혜롭게 시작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러면 누군가 그러면 오케이, 나 그런 면이 있어 라고 하면 우선은 내가 캄 다운이 되고요. 그리고 상대방을 미워하지 않고요. 그리고 상대방에 대해서 화도 나지 않고 뭔가 옆 사람과 비교했을 때 비교 경쟁하면서 뭐 시기 질투하는 것도 하지 않게 되고 나는 고요한 상태를 유지하게 되죠. 약점을 인정한다. 그래, 뭐 나 그런 면이 있지 라고 시작하는 게 중요하지 않겠나 싶어서 이 주제를 정해봤습니다. 감정이라는 무게 오늘 녹음을 가긴 가는데요. 그래도 한번 쭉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저는 제가 뭐 하는 거에 대해서 이렇게 궁금해하시지 않을 줄 알았는데 그 옆에서 이렇게 가끔씩 물어보시는데 진짜 세수도 안 하고 앉는 거냐. <laughs> 음. 뭐 이런 얘기 막 하시나 봐요. 그래서 제가 "기분 좋다. 그럼 세수하고 뭔가 화장하고 앉았다고 생각하시는 거잖아. 그럼 성공했네." 라고 얘기했어. 어우, 뻔뻔해요. <laughs> 예, 그래서 제가 립글로스를 좀 바르고 가겠습니다. <laughs> 네. 그래서 이따가 부산 mbc 마지막 녹음하는데 이거를 뭐 실시간으로 해야 될지 안 해야 될지, 뭐 "마지막 합니다."라고 인제 제가 얘기를 한 거기 때문에 쪼끔 서운하시거나 쪼금 화가 나실 수도 있고 스태프분들이 뭐 그러지는 않는 분들이겠지만 어 그래서 이따가는 실시간으로 두 시에 만나서 뭐 한 잠깐 뭐 그 진행하는 엠씨분이 워낙 일이 많고 뭐 바쁘시다 그러시더라고요. 그래서 그러면은 뭐 예. 라디오는 원래 되게 쪼끔 나와요. <laughs> 상 상상하시는 거 이상으로 경비가 출연료가 쪼끔 나오는데 저는 라디오를 워낙 좋아하니까 출연료 아예 물어보지도 않고 그냥 하거든요. 그러니까 뭐 그거 생각하면 라디오 나오면 안 되죠. 근데 라디오를 진짜 좋아해요, 그냥. 그러니까 유튜브만큼 좋아하는 것 같아요. 티비는 좀 부담이 있잖아요. 화면이 나와야 되고 막 머리도 해야 되고 화장도 해야 되고 뭔가 막 스태프들이 여러분이 막 움직이면서 이렇게 하는데 라디오는 그 진행하는 사람하고 이게 잘 맞기만 하면, 그러니까 라디오는 제일 중요한 게 진행자인 것 같아요. 진행자랑 잘 맞기만 하면 뭐 십 년이고 이십 년이고 돈을 안 받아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요즘에 같이 하는 오승원 아나운서가 그래요. <laughs> 진짜 어 듣는 태도가. 그래서 그냥 뭐 진짜 저 제 입장에서는 이런 거 저런 거 안 따지고 그냥 했는데 뭐 그리고 돕는다는 느낌으로 완벽히 왔는데 그러시더라고요. "딴 일 하면서 여기 그냥 덤으로 내려오시는 거 아니에요?" 그래서 좀 서운하더라고요. 예? <laughs> 그래서 "그럴 일은 없는데요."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요. 어쨌거나 뭐 이런저런 뭐 진행하는 분이 워낙 바빠서 집중하기도 좀 어려우신 것 같고 "녹음하는 게 힘들다." 이렇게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러니까 뭐 "횟수가 많아지면 힘듭니다. 뭐 한 오 회 육 회 넘어가면 좀 어려워요." 뭐 그러셔 가지고 어 이 정도면 뭐 인제 충분히 잘 인제 도와드린 것 같다. 그래서 인제 여기 부산까지 내려오는 게 쪼끔 저도 한 일 주일은 그 뭐 이렇게 다 비워 놔야 되고요. 그리고 와서 호텔도 묵어야 되고 그리고 인제 그 원고를 한 달 이상 준비해야 되고 막 이러니까 그냥 이 년 정도 도와드렸거든요. 그래서 이 년 정도 했으니까 오늘 이제 올해로 마감을 하자 이렇게 해서 하는데 실시간 스트리밍을 할 수 있을지 스태프분들 이렇게 뵙고 상황을 이렇게 보고 예, 제가 어떻게 방송국, 방송국이 이전했는데 어떻게 오는지 연락도 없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어, 알아서 와라. 택시 타고 가야 될 것 같아요. 꽤 멀더라고요. 한 사십 분? 오십 분 걸리는 것 같던데 택시 타고도요. 그래서 아마 그렇게 좀 가야 되기 때문에 실시간이 조금 어려, 어려울 수도 있지 않나? 약간 하는 생각을 좀 조심스럽게 하게 됩니다. 그 스태프분들은 그 당신들 방송 일 하는 게 아무래도 저는 이제 잠깐 왔다 가는 사람이니까 더 중요하지 않나 그런 생각도 좀 들기도 하고요. 예, 그래서 이따가는 녹음은 하지만 진짜 녹음 간 거 맞아? 막 이럴까 봐. <laughs> 근데 녹음 간다고 막 경비 우리 염은주 선생님도 그렇고 최문정 선생님도 그렇고 막 경비 보내주시고 막 음식 보내주시고 막 이랬는데 녹음 안 하는 거 아니야? <laughs> 이럴까 봐 지금 구구절절하게 막 말씀을 드렸습니다. 삼백십 페이지요. 방송국에서 돈을 안 주는데 유튜브 하시는 분들이 부산 잘 가서 방송하고 오라고 방송을 주니까 그게 여러분이 방송국 국장이시고 사장님이세요. <laughs> 여러분이 사장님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laughs> 예. 감정이라는 무기. 여기요. 이제 그 효과적인 job crafting. 그래서 경비를 <laughs> 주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지금 녹음을 해야 될지 뭐 아 진짜 갈등이 있습니다. 어, 삼백십 페이지인데요. 다른 사람들과 하는 상호작용의 성격이나 범위를 바꾸는 것으로도 job crafting을 실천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당신이 일을 하고 있는 작업 현장에 어떤 사람들이 서로 배치되었다고 생각해 봅시다. 이럴 때 그 사람들에게 다가가서 말을 걸어봅시다. 외국인이라면 언어를 가르치는 프로그램을 마련할 수도 있을 겁니다. 그 사람들의 문화적 관점을 당신 회사에서 생산하는 제품에 작용, 적용해서 회사의 제품을 다양하게 세분화할 수도 있습니다. 또 자신이 하는 일을 바라보는 관점을 job crafting을 통해서 바꿀 수도 있습니다. 당신이 최근에 높은 자리로 승진했는데 승진한 것은 좋은 일이지만 당신이 좋아하던 일을 못하고 관리 업무에만 전념하게 되었다고 생각해 봅시다. 그렇다면 당신은 지금 그저 또 한 명의 관료가 되었는데 만족해야 할까요? 그것은 당신이 중요하다고 바라보는 것이 무엇인지에 따라서 달라집니다. 만일 당신이 교사나 멘토, 즉 부하 직원들이 각자 자기가 가진 잠재력을 최대한 발휘하고 자기의 삶을 개선하도록 돕는 지도자가 되는 것을 최, 소중하게 여긴다면 부하 직원들을 관리하는 데서도 창의적인 부분들을 많이 발견할 수 있을 겁니다. 제니는 의료 장비를 제작하는 공장의 조립 라인에서 일을 했는데 그가 맡아서 하는 일은 암 전문의가 약을 환자의 종양에 직접 투여할 때 사용하는 가, 사용하는 아주 가는 관에 구멍을 뚫은 기계로 작은 구멍을 내는 일이었습니다. 그러니까 <laughs> 이게 뭔 말인가 했더니 사용하는 가는 관에, 그러니까 아주 가는 관에요. 구멍을 내는 구멍을 아주 가는 관에 구멍을 내는 그런 일을 하는 거였어요. 그런데 만약 구멍을 정해진 규격대로 정확하게 뚫어 놓지 않을 경우에는 약이 제대로 투여되지 않고 심할 경우에는 환자의 신체 내부에서 작동을 멈추어서 환자에게 위험한 상황이 발생하기도 합니다. 이십팔 년 동안 제니는 하루에 여덟 시간씩 가느다란 플라스틱 관에 구멍을 뚫는 일을 했습니다. 십팔 번부터 십팔, 십칠 분부터 했다고 하죠. 이십팔 년 동안. 그리고 이십팔 년 동안 그녀는 자기 작업대 옆에 작은 항아리를 두고서 구멍을 뚫은 뒤에 나오는 플라스틱 조각을 모았습니다. 그 작은 조각은 그녀에게 단순한 플라스틱 조각이 아니었습니다. 그 조각 하나하나 모두 그녀가 살리는 암 환자의 목숨이었습니다. 이 항아리 덕분에 그녀는 그렇지 않더, 않았더라면 세상에서 가장 단조로웠을 일에서 의미를 찾았습니다. 그 항아리만 바라보면 자기가 하는 일이 얼마나 중요한지 이해할 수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녀에게 그 항아리는 앞으로 설명한 방사선과 의사가 판독하던 방사선 사진에 첨부되어 있는 환자의 사진과 같은 것이었습니다. 물론 잡 크래프팅은 한계가 있습니다. 고용주로부터 월급을 받고 일을 하는 처지가 처지에 이런저런 경력 실험을 한답시고 자기에게 맡겨진 직무를 중단하거나 소홀히 할 수 없었습니다. 그리고 또 당신이 아무리 고상한 생각을 가지고 있다고 하더라도 이런 생각을 실천하는 데 필요한 자원이 당신 회사에 마련되어 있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잡 크래프팅을 위한 아이디어를 찾아내기 위해서는 자기가 원하는 것을 획득하고 또 조직을 위해 가치를 창출하기 위한 여러 가지 방법에 초점을 맞추어야 합니다. 아울러 다른 사람들, 특히 상사와 신뢰를 쌓아야 합니다. 그런 다음에 자기에게, 그러니까 상사와 신뢰를 쌓아야 합니다. 이게 슬픈 일이죠. 그런 다음에 자기에게 이런저런 편의를 제공해 줄 가능성이 높은, 편의를 제공해 줄 가능성이 높은 사람들에게 노력을 기울여야 합니다. 이게 두 번째죠. 당신의 상사는 직원들이 서로 보완하는 방식으로 업무를 재분배할 수 있도록 도울 수 있습니다. 어쨌거나 당신이 끔찍하게 여기는 업무도 당신 동료에게는 꿈에 그리던 기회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전혀 잘못된 지점에 서 있다면 아무리 잡 크래프팅을 한다고 하더라도 현재의 일을 완벽한 일로 바꿀 수는 없습니다. 내가 하는 일, 그리고 내가 놓인 상황을 아무리 조금 바, 바꾸고 비튼다고 하더라도 잡 크래프팅은 나를 행복하게 해주지 못할 수 있습니다. 바로 이것이 자기 감정과 정면으로 마주해서 긍정적인 감정에서뿐만 아니라 부정적인 감정에서도 교훈을 얻는 것이 중요하다는 이유입니다. 그러니까 잡 크래프팅을 잘해봤자 소용이 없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일어나는 감정을 명, 그래서 앞에 그 약점에 대해서 보라고 말씀을 드린 것과 이것과 연결이 되는데요. 잡 크래프팅을 하더라도, 그러니까 뭐 아무리 그냥 뭐 상사와 잘 지내고 내가 일하는 사람과 잘 지내더라도 이게 이제 감정을 잘 조절하지 못하면 아무것도 어떤 가치가 없어, 없다. 그러니까 부정적이건 긍정적이건 감정에 대해서 아주 잘 받아들일 수 있는 그런 상태를 갖는 게 아주 중요하다라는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감정적으로 민첩함으로써 우리는 잘못된 일을 이용해서 올바른 일로 나아가는 데 필요한 전망 그리고 기술의 연결점을 얻을 수 있습니다. 한편 우리는 또 감정의 민첩성을 이용해서 우리가 현재 맡아서 하고 있는 일을 날마다 최대한 잘 수행할 수 있는 방법을 찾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것이야말로 우리가 그냥 그저 흘러가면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진정한 삶의 의미를 이어갈 수 있는 확실한 방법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감정의 민첩성을 갖고 상황 상황이 일어났을 때 직장에서도 이걸 할까 말까? 아, 이거를 도움이 될까 안 될까를 고민하면서 내 감정에 대해서 조율하면서 나가는 게 그 일을 하는 것보다 훨씬 더 중요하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떤 일이 일어나건 그 상황에 있어서 감정적으로 격앙돼 버리면 내 삶의 질은 완전히 떨어져 버릴 수밖에 없다는 거죠. 그러니까 상사와 잘 지낸다거나 나에게 뭔가 일을 같이 하며, 함으로써 혜택을 줄 수 있는 그런 사람들에게 감정적인 부분을 드러내고 자기의 이기적인 부분을 드러내봤자 나한테 도움이 되지 않으니까 감정의 민첩성을 통해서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잘 조율해 보세요 하는 게 이제 잡 크래프팅의 아주 중요한 부분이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요. 이제 다음에는 내일 시간이 되면 내일 이제 서울로 올라가는데요. 만약에 되면 감정을 잘 이루는 아이로 키우려면 하면서 이제 십 장으로 이제 거의 정말 마무리로 가게 되는데요. 최대한 읽을 수 있는 데까지 해서 올해 마무리하겠으면 그건 어렵지 않겠나 싶은데요. 노력은 한번 해볼게요. 그래서 빠른 변화의 시대 부모의 눈은 어디로라는, 그래서 아이를 잘 키우는, 그래서 부모가 있는 분들은 이제 다음 장부터 십 장을 좀 잘 들어주시면 삶에 있어서 아주 직접적으로 특히 어린이들 강의하시는 요가 선생님들 많이 도움이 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마지막은 이제 감정을 진짜 내 삶으로 끌어안기라는 걸로 이제 마무리를 하게 됩니다. 예, 그리고 이번 주 일요일은 아마 아슈람에서 일요 특강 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다섯 시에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토요일은 제가 그 평택, 평내에 있는 그 어, 이지은 선생님이라고 동국대 융합요가과 제자 선생, 제자였던 선생님인데요. 워낙 탁월한 선생님이에요. 그 선생님이 운영하고 있는 아슈탕가 요가 센터에서 배철현 교수님하고 아마 그리고 우리 지은이도 아마 강의를 이지은 원장님도 하시고 또 아로마 잘 하시는 선생님이 또 강의를 하신대요. 근데 거기는 등록이 가능한지는 저한테 만약에 궁금하시면 메시지를 주시면 저도 이지은 원장님한테 한번 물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함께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염은주 선생님, 최문정 선생님, 루시아님, 예, 감사합니다. 제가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